백이십오 쪽에 백오십구 번. 자, 부등식의 해가 이거일 때 양수 a 값을 구하시오. 자, 밑을 보는 거야. 밑이 a야, 문자라고. 자, 그럼 우리가 상항설적을 들어가야 돼. a가 일보다 클 때랑, 자, a가 일은 아니라고 했으니까 a가 영보다 크고 이제 일보다 작을 때랑 이 두 가지로 나눠서 풀 거고. 자, 그 다음에 제일 먼저 진수 조건 갑시다. 얘가 영보다 크다. 당연히 얘가 영보다 크다. 이 조건 들어가야 되지. 그래서 진수 조건은 가장 기본이 되는 조건은 음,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가 우선 나와야 되고, 자, 같은 조건을 가지고 이제 a가 일보다 클 때로 들어갈게. 자, 로그가 같으니까 로그 a로 묶으시고, 자, 뺄셈이 나눗셈으로 들어가지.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됐지. 그다음 여기 밑에다 a 깔고 a 까니까 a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을 유지하지. 요게 중요한 거지, 요게 a로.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하면 x가 a 플러스 이렇게 나올 거야. 이 계산을 여기서부터 일로 가는 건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자, 그러면 자, 수직선을 그렸을 때 답이 뭐가 나와야 되냐면 얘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진수는 원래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위에서 이 x는 스타일이 이렇게 되는 건데 얘를 꼈을 때 이 답이 나와야 돼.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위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로 되면 이 답이 나오지. 그지? 그러면 얘 값이 이게 얼마가 되는 거야? 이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가 됐을 때 답이 나오니까, 자, 여기서 여기 a 값을 구하시면 a는 이가 나옵니다. 자, 그럼 만약에 a가 이거보다 작으면 똑같은 상황인 똑같은 문제를 풀 건데 이제 요거랑 똑같아. 똑같은데 부등호 방향이 반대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 x 값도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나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되면 그래, 그림을 그렸을 때 이런 형태가 된단 말이야. 그치? 이렇게 되면 여기가 답이고, 또 이렇게 되면 뭐 답이 없다고. 이 답이 나와야 되는데 저런 상황이 나올 수가 없거든. 그래서 이 경우는 버리지. 그래서 답은 요거 하나만. 그래서 A 값은 이입니다. 자, 백육십 번. 자, 부등식 해와 이거 같댔으니까 우선 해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x값을 구할 건데, 자, 여기는 분배가, 분배가 보이고, 그치? 요거, 요거, 로그 이, 로그 이. 여기 있는 이분의 일 보내면 또 될 것 같고. 자, 한번 합쳐봅시다. 자, 먼저 진수 조건. 얘는 영보다 크다. 얘도 영보다 크다. 라고 해서 진수 조건을 정리하면 x는 영보다 크다가 나오고, 자, 쟤는 먼저 구해놓고, 자, 로그 이의 사 더하기 로그 이의 x의 완전제곱 풀었어. 그 다음에 사 로그, 자, 루, 얘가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그래서 이분의 일이 앞으로 나가면서 곱하기 이가 되니까 얘를 팔로 바꾸, 바꾸면서 가겠습니다. 이, 그 다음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그리고 나서 얘를 t로 치환할 거야.
얘랑 얘를 t로 치환할 거야. 자, 그러면 이 플러스 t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팔 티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작다가 나오고, 저기서 t를 인수분해 다 하시고, 자, t의 범위를 빼고 그 다음에 t를 다시 뭘로 돌려놔? 원래 수로 돌려놓고 우리가 원하는 건 x의 범위니까 여기다 다 일 깔면 되죠. 그럼 이보다 크다, x는 팔보다 작다 이렇게 들어가지. 그래서 이게 x야. 근데 이 해와 부등식 이거의 해가 같대. 근데 얘는 또 그냥 이 일반적인 이 차 부등식이야. 자, 그럼 답을 알면 뭘 할 수 있다고 그랬지? 저 답을 갖고 바로 식을 세울 수 있잖아. 자, 얘를 근으로 하는 최고차항이 일이라는 전제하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보다 작다. 요게 이제 이걸 근으로 하는 이 차 부등식이 되겠지? 근데 얘의 최고차항이 일이기 때문에 여기도 그냥 일을 그대로 가져가는 거고. 그럼 끝이네. 얘만 계산하면 되겠지? 자, 분-, 전개하시면 그치? 그래서 m 값은 요거 마이너스 십, 이게 m. 그 다음에 n 값은 십육. 그래서 두 개 합을 구하시니까 육 이렇게 나옵니다. 자, 백육십일 번. 자, 연립부등식의 해를 언급하니까 구해야겠네. 자, 로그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대로 가져갈 거야. 그럼 얘를 이 안에 넣어서 제곱 달아야겠다. 그제? 자, 첫 번째 거부터 풀자. 자, 첫 번째 거, 얘를 이제 일 번이라고 하고 식을 세울게. 첫 번째 거는 진수 조건 먼저 가자. 진수 조건이 얘가 영보다 크다. 그 다음 얘도 영보다 크다. 해서 교집합을 했을 때 x는 오보다 크다가 나와. 요거 당연히 가져가야 되고, 그냥 두 번째 거 이제 실제 식을 풀면 요거 얘를 여기다 얹으라고 그랬지? 그 다음에 로그 이분의 일, 로그 이분의 일을 깔 거야. 그러면서 뒤집을 거지. 부등호가 뒤집어지죠. 이거 중요하지? 그 다음에 x 플러스 칠. 자, 됐어. 요거 이제 중간 계산을 여러분들이 하시고 요 계산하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얘네 둘의 조건을 같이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수직선상으로 이에서 구고 그 다음에 오보다 크다. 요거 얘기하는 거다 지금. 최종적인 답은 오보다 크고 이렇게 되겠지. 이게 일 번 첫 번째 식에 대한 답. 자, 이제 두 번째 식 합니다. 얘가 두 번째 식. 자, 또 로그를 봅시다. 로그 이, 로그 이니까 어, 치환 가능할 것 같아. 그 다음에 진수 조건, 얘는 영보다 크다. 얘도 영보다 크다. 그래서 진수 조건을 먼저 쓰면 x는 영보다 크다가 나와. 두 가지 조건 다 하면 그 다음에 공식을 풀면 자, 쟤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로그 이의 이, 그러니까 일이지. 이제 저 정도는 일로 바로 빼시고 제곱 마이너스 이 로그 이의 x 플러스 이는 영보다 작다. 자, 얘를 t로 치환.
얘만 얘만 t를 치환하시면 자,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은 영보다 작다가 나올 거야. 그지? 그럼 여기서 t의 범위 구하시고 그럼 또 여기서 이제 x 범위 빼겠지. 자, 요렇게 나왔어. 자, 근데 또 수직선 그려봤더니 이에서 팔까지인데 영보다 큰 게 답이래. 그럼 당연히 요게 답으로 가겠지. 두 번째 답은 이게 됩니다. 근데 지금 연립부등식이거든. 그래서 첫 번째 줄에 나온 거랑 두 번째 줄에 나온 얘를 가지고 또 뭐 해야 되니? 또 겹치는 부분을 찾아야 돼. 그지? 겹치는 부분을 찾으면 어, 오에서 구까지를 볼 거고 얘는 이에서 팔까지래. 겹치는 부분은 요거. 그 최종적인 답은 몇 번이야? 백육십일이지. 그러면 얘가 <coughs> 오보다 크고 팔보다 작다가 되면서 얘가 알파가 되겠고 얘가 베타가 됩니다. 그래서 오, 팔에 사십, <coughs> 사십이 답이고 <coughs> 백육십이 번. 백육십이 번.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거 나왔다. 절대 부등식. 자, 그럼 이제 요거부터 가자. 근데 부, 절대 부등식인 줄 알고 풀러왔는데 로그 형태란 말이야. 그럼 또 뭐부터 하라고? 진수 조건부터 하라고. 진수 조건부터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삼십육이 영보다 커야 돼. 자, 그럼 여기선 또 다시 뭘로 바뀌냐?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영보다 크다. 여긴 일이고, 그럼 날개가 이렇게 된 부등식 형태인데 영보다 떠 있도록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제? 이 상황이 되려면 뭐라고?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허근이다. 판별식 들어가. 판별식 들어가면, 그러니까 b제곱, 짝수공식 들어가겠지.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뭐 이게 영보다 작다. 이거 들어가겠지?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와. 이게 진수 조건에서 나오는 조건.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하나 본 거다. 이제 전체적인 부등식, 전체적인 식을 풀 거란 말이야. 로그 삼에. 자, 여기 밑에다가 삼 깔 거지. 그 다음에 일보다 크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안 바꾸고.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x 플러스 삼십육에다가 삼의 세제곱 이십칠. 저거 다 땡겨와서 이렇게 되는데, 자, 그럼 모든 실수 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영보다 떠 있거나 영이랑 같도록이니까 그림이 이것 또는 이거 되는 거잖아. 자, 그럼 판별식으로는 허근이거나 중근이다까지 되지. 이거 항상 써놓고 하라고 그랬어. 자, 그럼 판별식 들어간다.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c가 틀렸다. 얘가 구가 되는 거지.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풀겠지. 그래서 어, 여기서의 최종적인 답은 이렇게 나와. 자, 근데 지금 두 가지 조건을 같이 만족시켜야 된다 그랬잖아.
그치? 요거랑 요거를 같이 만족시켜야 되기 때문에 겹치는 부분을 찾으시면 음, 수직선 그리겠지? 겹치는 부분을 찾으면 답은 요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족하는 K의 최대값, 맥시멈이 얘가 되겠고 미니멈이 얘가 되니까 두 개 곱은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겠네. 자, 백육십삼 번. 임의의 실수, 이것도 모든 실수 x랑 똑같은 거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또 성립했으면 좋겠대, 얘가. 자, 근데 또 뭐가 있어? 지수의 로그가 있어. 로그 팔이 있어. 자, 저런 경우는 쟤를 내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좌우에 로그를 씌운다. 쟤랑 똑같은 밑을 가진 애로. 로그 팔, 로그 팔을 좌우에 씌울 거야. 자, 근데 먼저 진수 조건부터 갑시다. 자, 진수가 지금 A 하나 요거밖에 없지? 그래서 A는 영보다 크다. 요거는 메모해 놓으시고 이제 계산 들어갈게. 자, 좌우에 로그 팔을 취한 상태에서부터 계산할게. 그러면 x의 제곱 위에 있는 애가 내려와야 되겠고, 그 다음에 지금 로그 팔에 팔이 되겠지. 로그 팔에 a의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얘는 일이니까 음, 일이고 얘 넘어오면 이 항 자체는 마이너스 이엑스 로그 팔에 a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로그 팔에 a 다 땡겨왔다. 영보다 크다. 그치? 자, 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지금은 누가 잡고 있는 거야? x에 대한 이 차식, 일 차식, x 없는 애들. 그러니까 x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야. 그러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또 떠있도록 이런 그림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는 뭘 봐야 된다고? 판별식은 영보다 작다. 이걸 봐야 돼. 허근이다. 이걸로. 자, 그러면 음, 자, b제곱. 자, 짝수공식 빼고 얘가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영보다 작다. 요거 그대로. 그지? 저거 들어가고 또 t로 치환해서 들어가겠지? 아, 그냥 바로 묶을게. 치환 안 하고 구조가 단순하니까 영보다 작다. 그러면 로그 팔의 a가 얼마 나오니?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가 나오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백육십삼 번에 정수 a의 개수네. 그러니까 a가 나와야 되지? 밑에다 팔을 다 깔면 되겠지. 없어지면서 팔의 영제곱은 일, a, 팔 이렇게 되겠다. 정수 a의 개수야. 그럼 여기에 들어간 게 이, 삼, 사, 오, 육, 칠이 되겠네. 개수를 물어보니까 둘레 여섯 개. 그래서 여섯 개가 답이 됩니다. 자, 백육십사 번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자, 너네 이제 이, 이거 읽으면서 이 차라고 딱 하면 습관적으로 여기 보라고 그랬고, 여기가 문자가 들어가면 얘는 영이 아니다라는 전제 조건을 꼭 밟고 지나가야 된다 그랬지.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삼 플러스 로그 이의 a는 어, 영이 아니다. 요거는 메모해놓고 이 차 방정식이 이제 그리고 나서 봤는데 로그가 다 들어있어. 그럼 또 여기서 두 번째 조건은 진수.
어, 진수는 영보다 크다. 이것도 메모해놓고 이제 전체 식으로 들어가면 그냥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그럼 판별식 t는 영보다 크다. 이 전체 흐름에 들어가는 요거 들어가면 되겠지. 다행히 x의 이 차식, x의 일 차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그대로 나머지 애들은 상수 처리를, 숫자 처리를 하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d는 영보다 크다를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짝수 공식이 또 이로 치시고 음, 일 플러스 로그 이의 a b 제곱, 그지? 마이너스 a c는 영보다 크다. 그치? 음. 자, 다 계산하면 로그 이의 a의 제곱 마이 플러스 로그 이의 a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다 나오고 여기 일은 이 해서 뭐 이렇게 또 인수분해 들어가겠지? 얘를 지금 t로 놨을 때 그래서 어, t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또는 t가 일보다 크다까지 나와. 자, 그럼 여기서 t를 다시 돌려놨을 때 로그 이의 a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니고 일보다 크다니까 a는 얼마보다 작다야? 사분의 일보다 작고 또는 아, 로그 아니지. a는 이보다 크다가 나오지. 여기 밑에다 이를 까니까. 자, 이게 세 번째 답이야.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여기서 뭘 조건을 찾아야 돼? 아, 얘 안 풀었네. 자, 이 계산 안 했네. 제 a는 팔분의 일이 아니다가 나온다. 이거 방정식 풀어봐. 자, 그러면 얘랑 얘랑 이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조건을 찾는 거지. 자, 수직선을 그리시고 자, 수직선을 그리시고 사분의 일보다 작고 이보다 큰 게 답인데 팔분의 일은 아니래. 그럼 여기 팔분의 일을 뚫어야겠네. 팔분의 일은 절대 아니라고 그랬고 영보다 크대. 그럼 영보다 크다가 되니까 답은 이 구간 또는 이 구간 또는 이 구간 이렇게 답을 써주면 된다고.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어떻게 쓰냐면 영보다 크고 일 번 구간 a가 팔분의 일보다 작다 또는 이 번 구간 팔분의 일보다 크고 사분의 일보다 작다 또는 이보다 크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게 답이야. 마지막 거 백육십오 번에 한 번 클릭할 때마다 그나마 한 번이면 이거 쉬운 문제잖아. 그지? 파일 크기를 두 배로 증가시킨 됐으니까 아마 이의 n제곱 형태일 거야. 그럼 이게 몇, 이게 n번이 되겠지. n번 했을 때 음, 증가시킨 속도. 여유 공간이 부족해서 두 배가 만약에 안 된 상황이면 다운시킨대. 이제 이건 여기에 대한 설명. 자, 파일의 크기가 현재, 현재 천 바이트가 있어.
자, 그럼 천 바이트를 가지고 계속 한 번 클릭할 때마다 두 배의 n제곱씩 늘어날 거야. 근데 오 기가바이트에 했을 때 다운되냐? 그럼 얘가 늘어난 파일이 오 기가바이트보다 크면 다운될 거 아니야. 그래서 상황이 이렇게 되겠네. <coughs> 자, 그러면 얘는 바이트가 단, 단위기 때문에 다 바이트로 바꿔야 돼. 여기 힌트를 저기 단위 환산 자료를 주잖아. 일 기가는 십의 구 제곱 바이트로 계산한다고 했으니까 그럼 요 기가를 뭘로 바꾸면 돼? 십의 구 제곱을 곱하면 얘가 이제 바- 얘도 바이트로 바뀐 거지. 단위는 맞췄고 저 계산만 하면 되잖아. 자, 그리고 힌트를 봐. 로그 이를 줬으니까 아, 로그로 막판에 들어가겠다. 로그 취할 것까지 알아둬야 되고 제일 먼저 이런 천 이런 거 보내라고 그랬지? 자, 그럼 이의 n제곱은 그지? 오 곱하기 십의 세제곱 빼니까 십의 육 제곱. 되지? 자, 여기서 좌우에 로그를 취합니다. 로그 로그 묶어야겠다. 그지? 그래서 n 로그 이는 크다 로그 오 더하기 로그 십의 육 제곱. 십의 육 제곱은 하지만 바로 육으로 바꾸자잉. 자, 로그 오는 뭘로 바꿔? 이분의 십으로 바꾸기로 했지. 자, 그러면 또 n 로그 이는 일 마이너스 로그 이 플러스 육 됐네. 자, 그래서 이제 로그 이 자리에 얼마 넣으면 돼? 로그 이 자리에 영 점 삼공일 넣으면 돼. 얘도 영 점 삼공일 넣으면 돼. 그래서 n값을 계산하시면 음, 여기서 계산해도 되고 뭐 최종적으로 로그 이분의 칠 마이너스 로그 이렇게 나오거든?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영 점 삼공일, 영 점 삼공일 계산하면 이십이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이십이 점 얼마보다 크다니까 n값은 얼마가 되겠어? 스물세 번. 그치? 그래서 답은 스물세 번입니다. 끝.